자, 유형 10번, 16번 내용은 지금 뭘 설명할 건가 하면 요 내용을 알고 있으면 돼. 요 내용. 잘 봐. 432라고 할까? 432와 4320과 43,200하고 요 특징 한번 볼게. 얘들은 숫자 배열, 물론 0은 자릿수를 뜻하니까 숫자 배열이 432지, 432. 이것도 432고 432고. 뭐가 같아? 숫자 배열이 같지. 숫자 배열이 같을 때 어떠한 특징이 있는지 수학적으로 알아볼 거야. 어떻게 할 건가? 여기다 로그를 취할 거야. 상용 로그. 로그를 취하면 값이 달라진다. 무슨 말인가? 당연한 거 아니야? 와, 10은 얼마야? 10은 10이잖아. 근데 만약에 여기다 로그를 취하면 얘가 뭘로 바뀌어? 1로 바뀌잖아. 괜찮아? 그래서 지금 얘들은 4, 3이라는 숫자 배열이 있지만 로그를 취하면 값이 달라져. 그럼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보자. 요거는 로그 4.32 더하기 100이지, 그치? 로그 100은 2다, 그치? 요거는 로그 요 소수 부분 4.320인데 0은 적을 필요 없다, 그치? 그래서 곱하기 1000을 하면 된다, 그치? 1000이니까 정수 부분은 3이다, 그치? 요것도 좀 여기다 찍는다, 그치? 4.32 더하기 하나, 둘, 셋, 넷니까 10의 4승이니까 4가 된다, 그치? 그럼 숫자 배열이 이렇게 같잖아. 배열이 같으면 정수 부분은 달라지지만 요게 소수 부분이잖아. 이걸 이 값을 알파라고 했을 때 요것도 그러면 숫자가 똑같은 거 이것도 알파가 나올 거 아니야. 요것도 알파가 나오고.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 소수 부분이 같다는 걸 알 수 있지. 그러니까 숫자 배열이 같으면 소수 부분이 같게 나와. 그거 첫 번째 알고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이제 예를 들은 거야. 2.7이 있으면 얘는 정수 부분이고 소수 부분이 0.7이다, 그치? 이해되지, 그치? 만약에 5.7이 있으면 얘는 정수 부분 5고 소수 부분은 0.7이다, 그치? 근데 마이너스 2.7이 있으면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 많아. 소수 부분은, 정수 부분은 마이너스이고, 안 나와. 정수 부분은 0.7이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많아. 이거 틀렸어. 왜 틀렸는가 하면 이거 두 개 다 하면 5.7 나오지? 이거 두 개 다 하면 2.7 나오지? 이거 두 개 다 하면 안 나오잖아. 무슨 말인지 이해가? 그럼 요렇게 되려면 요렇게 돼야 되는데 얘도 이렇게 적으면 안 돼. 왜냐하면 소수 부분은 항상 0에서 1 사이가 되는데 이게 마이너스가 되잖아. 그래서 마이너스가 붙은 건 어떻게 하는가 하면 요렇게 마이너스 3 더하기 1에서 0.7을 빼면 0.3이지. 그래서 이거 두 개 다 하면 요렇게 나오잖아. 그래서 정수 부분이 마이너스 3이고 요 A의 소수 부분은 0.7이 아니고 0.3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 예를 하나 더 들어볼까? 4.2가 있으면 정수 부분은 4고 소수 부분은 0.2야. 이해되지, 이거는? 근데 마이너스 4.2가 있으면 그렇지, 요 하나 마이너스 5고 정수 부분은 소수 부분이 0.8이 되는 거야.
할 수 있겠어? 자, 마이너스 7.8이 있으면 그럼 정수 부분은 그렇지, 마이너스 8이 되고 소수 부분은 0.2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보다 작은 수를 적으면 돼. 봐봐. 2.7보다 작지 2가 5.7보다 바로, 그러니까 작은 수 중에 제일 큰 정수가 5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2.7보다 작아야 돼. 그래서 마이너스 3인 거야. 마이너스 4.2보다 작아야 돼. 그래서 마이너스 5인 거고. 마이너스 7.8보다 작아야 돼. 그래서 마이너스 8인 거야. 하나만 더 하자. 마이너스 11.1이 있으면 얘는 마이너스 12가 정수 부분이고 소수 부분은 0.9가 되는 거야. 그래서 요거만 알고 있으면 돼. 그래서 일단 숫자 배열이 같으면 뭐가? 소수 부분이 같게 나온다는 거. 자, 문제 풀게. 이제 1639번. 로그 5.132 0 다 정수 부분이 0이고 소수 부분이 0.71이다. 그치? 근데 로그 x를 계산했더니 마이너스 1.29가 나왔다는 얘기는, 자, 정수 부분이 마이너스 2고 소수 부분이 0.71이라는 걸 알 수 있다. 그치? 이해돼? 그럼 0.71에 해당되는 게 로그 5.13이지? 그러니까 숫자 배열이 x 배열이 5.13이라고. 근데 마이너스 2는 2는 로그 100이지? 괜찮아? 그래서 얘를 계산하면 로그 5.13 나누기 100이고, 요거 계산하면 로그 0. 소수점 두 개 앞으로 가야 되지? 5.13인데 두 개 앞으로 오면 0.0513이 되는 거지. 따라서 x는 0.0513이 되는 거야. 괜찮아? 어. 그래서 x값 뭐? 0.0513이 되는 거네. 답은 4번. 자, 1640번 할게. 1번. 아, 이거.